이 그림에서 x절편은 마이너스 3이고 y절편은 6입니다. 그래서 a를 구하기 위해서 a인 기울기를 구하면 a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므로 3분의 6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는, 즉 기울기는 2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은 y는 2x 더하기 b는 y절편이므로 6이라는 식이 나옵니다. 그리고 mx 빼기 y는 1이라는 식을 변형하면 y는 mx 빼기 1이라는 식이 나옵니다. 이 식이 y는 2x 더하기 6이랑 평행한다는 조건은 기울기인 2와 m이 같아야 하고 y절편인 6과 마이너스 1이 달라야 한다는 조건입니다. 따라서 m의 값은 a의 값과 동일하므로 2가 됩니다. 정답은 m은 2입니다.